서울시가 소외된 도시자원을 이용해 시민들의 문화공간으로 환원하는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20년 가까이 폐쇄된 옛 서울역 주차램프를 미술관으로 탈바꿈시켰습니다. 이상범 기자입니다.
상하향으로 휘감고 있는 타원형의 독특한 구조, 옛 서울역 주차램프입니다. 민자 역사로 전환하면서 20년 가까이 숨죽여 있던 이곳이 도심 속 문화예술 공간으로 되살아났습니다. 200m에 달하는 나선형 차량 통로는 미술관으로 탈바꿈했습니다.
미래에 대한 상상을 하면서 이 공간이 가지고 있는 시간의 궤적과 또 미래에 담겨질 우리의 시간 이런 것들을 하나의 조형 작업으로 표현하는 작업.
관람자 시선에 따라 가상세계를 제공하는 미디어 아트, 인간과 자연의 상호 연관성을 표현한 설치미술, 그리고 시민들이 참여한 작품 등 모두 7점을 만날 수 있습니다. 작품의 주제는 도킹 서울. 건축물의 원형 그대로를 보존하면서 현실과 가상, 서울과 우주, 사람과 도시를 연결하는 의미를 담았습니다.
어떤 일상의 장소에서 갑작스럽게 만나는 그 순간, 저는 그 순간이 사실 도킹을 하는 어떤 시작의 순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거기에 출발해서 그 이야기들이 이 여러 다양한 다분야의 그 이야기의 관점까지 확장되는 그런 이야기들로 경험을 하시면 충분히 매력적인 포인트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특히 이번 사업은 서울시와 한화, 서울예고가 참여해 민관학 프로젝트를 완성했습니다. 지난 2년간 단장을 마치고 개방한 도킹 서울은 시민 누구나 무료 관람할 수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상범입니다.